관리가 정말 굉장히 빡세다고 생각하는데 저 자신한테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던 그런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번 강안교육 윈터에 참여하게 된 예비 고이 김기민입니다. 어, 저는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 잘 안 잡혀져 있던 학생이기 때문에 윈터스쿨에 오면 관리를 더 자-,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오게 되었습니다. 엄마가 혼자서는 공부를 잘 못하니까 서울에 가서 서울 친구들이 공부하는 분위기도 배우고 빡세게 공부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하셔서 엄마의 추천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국어 매일 깨기가 가장 도움이 되었는데요. 그 이유는 국어는 매일매일 해야 실력이 오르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, 제가 한 달간 매일매일 하면서 저 또한 와 진짜 이제 국어 지문 읽기가 정말 쉬워졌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어, 선생님께서 안 한 학생들을 저녁 시간에 부르시기 때문에 불려가기가 싫어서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고, 조퇴한 날이나 결석한 날에도 꼭 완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밀리지 않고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전 진짜 굉장히 동의하는데요. 선생님께서 학생들이 대화를 못하게 이렇게 막아주시기 때문에 뭔가 여럿이서 같이 공부를 해도 저 자신한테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던 그런 면학 분위기가 형성을 강한이 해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어, 관리가 정말 굉장히 빡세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학생들이 졸거나 잠을 자면 정말 몇 분 안에 오셔가지고 깨우고 이름을 적는 거를 제가 보면서 아, 정말 저는 이름을 거기에 적히지 않아야겠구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그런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뭔가 공부를 하면서 분위기에 휩싸이기 쉬운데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되게 하향 평준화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을 대화를 통해서 막을 수 있었던 것이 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수학이랑 과학이 진도를 따라가기가 좀 버거운 부분이 있었는데 어, 피드백 선생님과 그리고 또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선생님께서 신경을 정말 많이 써주셔서 저는 잘 해냈던 것 같습니다.
급식 진짜 너무 맛있었고 저는 다른 윈터스쿨도 다녀봤는데 거기는 밥 시간이 별로 기다려지지가 않았는데 정말 강안은 밥을 보고 버텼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급식이 정말 맛있었습니다. 다음 학년부터 정말 열심히 하기로 마음먹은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